제주의 지하수가 그동안 제주 사람들을 직접적으로 먹여 살리는 식수였다면 바다는 제주 사람들의 생존 자원이었다. 해마다 봄철이면 우뭇가사리를 채취하느라 흥이 난 해녀들의 노동요와 바다에서 들려오는 해녀들의 숨비소리가 어우러져 장단을 이뤘다. 한 망사리에 이삼십만 원을 호가해 해녀들의 연소득 절반가량을 채워주던 효녀 우뭇가사리. 그런데 제주 바다가 심상찮다. 제주 본섬 연안 조간대에 서식하던 해조류들이 사라지기 시작한 것이다. 그 많던 우뭇가사리도 모자반도 몇몇 일부 지역을 빼곤 자취를 감췄다. 제주 바다숲에 무슨 일이 생긴 것일까? 육상 오염물질이 유입되면 가장 큰 영향을 받는 연안. 조간대 해조류가 사라지면서 제주 연안은 무절석회조류가 암반을 뒤덮는 갯녹음 현상이 심각하다. 전문가들은 육상에서 흘러나온 오염 지하수 때문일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지난 가을, 강정찬 박사가 탐사선에 올랐다. 제주 해조류에 대한 탐사는 삼십 년 전과 십 년 전에 이루어졌고 십 년 뒤인 올해 또다시 세 번째 탐사에 나서게 됐다. 삼십 년을 이어온 사명감 있는 연구. 그 선봉장에 있는 사람이 바로 제주대학교 강정찬 박사다. 그는 십삼 년째 제주바다에 직접 뛰어들고 있다. 탐사는 제주 본섬의 동쪽과 서쪽, 그리고 남쪽에 있는 부속섬들의 앞바다에서 계절별로 이루어진다.
우리 일단 삼 미터에서 오 미터 그 사이에 우리가 입수를 할 겁니다. 입수를 하면 거기에서 일단 이 미터까지 이동을 하고 이 미터에서 방형구를 이, 삼, 사, 오, 네 개, 그리고 육 미터 건너뛰어서 칠 미터부터 칠, 팔, 구, 십, 십일 미터 건너뛰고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십오 미터까지 조사를 하게 됩니다. 먼저 들어가면 제가 방형구를 먼저 제가 설치를 할게요. 그러면 제가 그 방형구에 해조류 피도를 제가 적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피도를 적은 후에 그 방형구에서 빠지면, 어, 여러분들은 그것을 채집을 하, 좀 채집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방형구별로 다 구분을 해 가지고, 어, 양파망에다가 이렇게 다 넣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제주대학교 기초과학연구소의 이형우 박사도 손을 보탰다. 작업을 위해서는 숙련된 다이버들의 도움도 필수. 지난 오 년간 제주 바다를 위해 기꺼이 함께해준 고마운 사람들이다. 비양도 앞바다까지는 본섬 연안에서 불과 일 킬로미터.
우도, 마라도, 비양도를 선정하시게 된 이유는 있을까요?
어, 일단 일 차적으로 과거 삼십 년 전 데이터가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이십 년 전 데이터는 없습니다. 십 년 전 데이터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번 조사까지, 이 십 년 후 이번 조사까지 진행을 하게 되면 연속적으로 어떤 삼십 년 동안에, 어, 어떤 그 해조상의 변화가 있는지, 그리고 양적으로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 변화라면, 어, 무엇 때문에 이런 변화가 생겼는지를 어느 정도 그 추정을 할 수 있는, 어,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어, 제주도의 남부, 동부, 서부에 있는 섬들을, 예, 유인도들을 조사를 함으로써 제주도의 대략적인 해조상을 파악할 수 있겠네요.
네네네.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과연 십 년 전에 비해 제주 바다의 상태는 어떻게 달라졌을까? 앞서 진행한 마라도는 참모자반 군락과 미역 군락이 완전히 사라져 탐사에 나서는 강 박사의 마음이 무겁다. 바다에 들어가는 일은 이렇게 언제나 두려움과 설렘이 공존한다. 일 년 중 백 일 이상을 제주 바다에 뛰어드는 강 박사지만 그는 여전히 바다가 무섭다. 바다 생태계의 이상감지로 해조류가 중요한 이유는 바다 생태계의 일 차 구성원이 해조류이기 때문이다. 해조류가 없어지면 이 차 먹이사슬인 전복과 소라가 사라지고 삼 차 먹이사슬인 문어가 사라진다. 인간의 식량자원이 위협받을 수 있다는 얘기다. 비양도 인근 지점에 도착하자 강 박사가 입수 준비를 한다. 몸에 맨 산소통과 납 특수 장비만 해도 삼십 킬로그램. 이제는 후배들에게 미뤄도 될 만한데 직접 자신의 눈으로 봐야 변화를 체감할 수 있기에 고집을 꺾지 않는다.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좋은 물때를 만났다. 탐사는 수심 이 미터부터 십오 미터까지 일 미터 깊이마다 진행된다. 수심대별로 빛을 받는 양에 따라 자라는 해조류가 다르기 때문이다.
물속에서는 아름다운 자릿대를 볼 수도 있지만 독가시치 같은 독이 있는 고기들을 만나면 위급 상황이 발생하기도 한다. 실제 눈앞에서 지나가는 돌고래와 마주치기도 하고 잠수 장비에 이상이 생기거나 갑자기 세진 조류에 동반 작업자를 잃어버릴 때도 있다. 매우 위험하지만 피할 수 없는 연구. 이 탐사를 계속해야 하는 이유는 해조류 생태 변화가 제주 바다의 생태를 가늠하는 바로미터이기 때문이다. 수심 오 미터. 강 박사가 방형구로 해조류의 분포양을 확인하고 사진을 찍는다. 해조류의 종류와 특징 등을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진 수중노트에 꼼꼼히 기록해야 한다. 다행히 제주 서쪽 비양도 인근 바다의 해조류 상태는 십 년 전과 비교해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다만 수심 십 미터 이내 해중림을 구성하는 감태나 모자반들의 생육은 억제된 상태이고 그 자리에 석회질의 산호만류가 나타났다. 수심 십오 미터, 암석바위 사이에서 강 박사가 무언가를 발견했다. 제주도에서도 간혹 볼 수 있는 분홍성게다. 는 그래도 아직까지 천연 상태가 유지되고 있다고 강 박사는 말한다. 일 킬로미터 거리밖에 안 되는 본섬 연안의 해양 생태계가 심각하게 파괴된 것과 비교하면 본섬 육상에서 흘러들어온 오염물질이 연안에 얼마나 심각한 영향을 미쳤는지 새삼 알 수 있다. 사람들은 언론과 에스엔에스에 노출된 아름답고 예쁜 제주바다를 기억한다. 그러나 그 모습은 이제 더 이상 제주바다의 모습이 아니다.
넘버 잘 매겨?
네, 이렇게 게 마지막이에요.
이게 마지막. 네. 어.
그리고 세 번째가 이렇게 꼬아.
세 번째. 어.
첫 번째랑 두 번째를 어.
One, two.
탐사가 끝났지만 강 박사의 마음은 지금부터 더욱 바빠진다. 채취된 해조류 표본들은 빠르게 실험실로 가져가야 하기 때문이다. 이제 본격적으로 채취된 해조류의 종과 특징을 연구하고 기록하는 강 박사의 긴 여정이 남았다.
갯녹음 현상이 굉장히 많이 진행된 그 본섬 연안에서는 어, 해조류 군락이 어떤 상태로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떤 구조로 군락 구조를 하고 있는지 그것을 직접적으로 추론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런 자연적인, 아직도 자연적으로 보존되어 있는 곳에서 어, 조사를 하게 되면 아, 정상적인 형태가 어, 이렇게 모자반, 감태, 그리고 작은 해조류들, 유절 산호말류, 무절 산호말류들이 어떻게 어우러져 가는지 이런 것들을 어, 굉장히 자세하게 추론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해조류는 육상식물과 같이 광합성을 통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배출한다. 그런 해조류가 바다에 없다는 것은 육지에 풀과 식물이 없다는 것과 같다. 하지만 이미 제주바다는 사막화돼가고 있다. 그 속도를 읽고 대안을 찾아내기 위해 강 박사는 오늘도 바다에 있다.